딱 이 정도. 셔플 댄스 하세요. 딱 이 정도. 後ろ両手取り 고큐호. 後ろ는 뒤, 両手取り는 양손잡기. 그래서 뒤 양손잡기죠. 뒤 양손잡기. 이렇게 해서 지금 뒤 양손 잡고 싶을 거예요. 잡혀주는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파트너가 잡고 보니까 오히려 아, 씨, 괜히 잡았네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게 이제 실제 카타입니다. 자, 잡은 상태에서 그 파트너 뒤쪽으로 넘깁니다. 파트너 뒤쪽으로 지금 파트너 뒷삼각 쪽으로 넘깁니다. 지금 어떻게든 지금 제가 자연스럽게 파트너가 허리가 뒤로 이렇게 젖혀지게 만들고 있죠. 젖혀지게 눌러서 제끼는 게 아니라 파트너가 자연스럽게 허리가 젖혀지게 림보 자세가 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려 그러면은 뒤양손 잡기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여러분들 팔꿈치하고 어깨가 스무스하게 지금 움직여야 돼요. 긴장해버리면은 어깨 지금 빡 굳힌 상태에서 지금 손이 이렇게 여기 굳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뒤로 들어가 보려고 하는 걸 시도하는 걸 보셨을 거예요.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다시 한번 단단히 잡아주시겠어요? 세게 꽉 잡고 있는데 저도 지금 어깨에 힘 빡 주고 지금 어깨 고정돼서 이 상태에서 발을 넣으려고 그래도 안 돼요. 안 돼. 오히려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긴장을 풀고 말랑말랑하게 어깨하고 팔꿈치, 팔뚝을 말랑말랑하게 해두고 있으면은 파트너가 파트너 뒤로 내 다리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한 손 양손 잡기 모로테도리로 해서 같아요. 지금 조금 어렵게 설명하면은 계속 파트너의 뒷삼각을 제가 걸고 있죠. 뒷삼각을 걸어서 파트너 계속 어떻게 하면 림보 자세 만들까 그것만 지금 신경 쓰고 있죠. 後ろ両手取り 고키호도 지금 파트너 어떻게 하면 림보 자세로 만들까 그런 부분만 지금 신경 쓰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지금 발 타이사바키 자체는 계속 지금 똑같이 가고 있어요. 그게 이제 되기 시작하면은 아이키오토시 합기 떨어뜨리기 같은 경우도 다리를 잡느냐 마느냐 그 차이일 뿐이지 실질적으로는 다 동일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점점 형태를 갖춰가죠. 형태를 갖춰가죠. 근데 이제 본인이 원하는 건 이거니까 이 상태에서 지금 지금 벌써 아까하고 똑같, 타이사바키 자체는 똑같아. 똑같은데 잡은 것만 달라졌죠. 하지만 결과는 같아. 잡는 것만 바뀌었을 뿐이지 형태는 지금 제 타이사바키 자체는 지금 똑같잖아요. 지금 똑같잖아요. 복균하게 이걸 이제 다리를 잡아버리면은 이 상태에서 올라가던 걸 다리를 잡아버리면은 와샤 아이키오토시. 아니면은 다리를 들어 올리지 않고 그냥 몸통이만으로 우와샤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laughs> 이따가 연습하세요. 어깨하고 팔꿈치를 부드럽게 만들어 보십시오 라고 이제 하니까 오히려 이제 어렵게 받아들이시는 것 같은데, 그냥 이게 뭐죠? 예전에 이 비슷한 그 춤이 있었는데, 아, 셔플 댄스 이거죠. 예. 예, 셔플 댄스 하듯이 지금 이거 딱 이 정도 동작이에요. 이 정도 동작. 그러니까 아까 예, 지금 이렇게 가서 딱 이 정도예요. 딱 이 정도. 셔플 댄스 하세요. 딱 이 정도. 이거 하는데 뭐가 그렇게 유연성이 필요하겠어요. 그냥 이거 하면 되는 건데. 한 번 더 시도해 보시죠. <laughs> 자.